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박수 한번 치십시다. 절대 성공하지 못할 것이야 라고 하는 책을 지은 넷플릭스의 창립자 마크 랜돌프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 책에서 그런 말을 합니다. 누구든지 꿈을 현실로 바꾸려면 그냥 시작하세요. 이런 말을 합니다. 시작하면 무언가 될 겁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 들어서 이렇게 할게요. 금년에 성공하고 싶다면 오늘 세 가지만 그냥 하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될 줄로 믿습니다. Priority라는 단어 있잖아요. 우선순위. 우선순위만 바꾸면 이런 금년 한 해 아니고 우리 일생이 달라집니다. 저는 스무 살에 은혜 받았습니다. 삼 대째 믿었지만 이십 세가 돼서야 결국에 은혜 받고 그때 제가 바꾼 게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우선순위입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 우선순위를 갖고 살아가는데 오늘 그 말씀으로 같이 은혜 나눕니다. 여러분, 우선순위가 분명한 사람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지난 이십사 년부터 똑같이 그냥 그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삶 기대하지 마세요. 똑같습니다. 제가 피터 드러커라고 하는 사람의 Future is Now라고 하는 것을 이 앞에다 걸고 목회합니다. 지금이 미래입니다. 오늘이 미래입니다. 내일은 잘 될 거야. 아마 십 년 후엔 잘 될 거야. 뭐가 될 거야. 그런 막막한 기대하지 마세요. 지금 내가 바꾸지 않고 지금 내가 우선순위를 바꾸지 않는데 미래는 아무것도 보장이 없습니다. 오늘이 잘 돼야 됩니다. 오늘 바꿔야 됩니다. 오늘 내가 우선순위를 바꿔야 우리 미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걸어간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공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되게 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냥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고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선순위를 우리에게 딱 한 구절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뭐라고 그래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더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한 구절입니다. 하나님과의 우선순위가 잘못된 아담이 실패하잖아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 예배 성공하지 못하는데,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데 우리 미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바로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망했습니다. 포로가 됐습니다. 그리고 백 년이 지난 후에 그 포로 생활 가운데 낳고 자란 느헤미야라고 한 왕실의 관원장이죠. 이 사람이 지금 자기 이스라엘 향해서 제이 세대임에 불구하고 성벽을 재건하겠다고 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의 목적이 무엇인가? 이걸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는데, 이 느헤미야가 여기서 성공했던 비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느헤미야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고 형통케 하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제가 말한 세 가지 잘 들으시면 하나님의 손이 도우시고 여러분이 형통케 하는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의 우선순위를 따라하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고 형통케 하십니다. 제가 걸어왔던 모든 목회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고 형통케 하신 그 간증입니다. 오늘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웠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성벽 재건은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성벽 재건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칠 장부터는 성벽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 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성벽이 건축되었습니다. 뭘 달았습니까? 문짝을 달았습니다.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웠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문은 뭡니까? 양문입니다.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양문부터 고쳤다는 거죠. 예배를 위해서 모든 구조를 바꿨다는 겁니다. 즉 삶의 우선순위를 예배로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생명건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제가 미신처럼 믿어요. 뭘? 예배를. 이게 제 신앙 고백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예배를 잘 드리는 목사가 되고 싶었어요. 여러분, 교회는 예배당입니다. 이곳은 아무 어떤 상행위를 하는 곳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입니다. 예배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예배의 생명 걸어서 수십 년 걸어왔던 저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셨고 형통케 하셨습니다. 저는 감히 이 고백을 합니다. 반대로 이렇게 말할게요. 말씀드릴게요. 예배 실패하고 예배를 잘못 드리고 예배를 핑계대고 예배를 이유다는데 여러분 기대하지 마십시오. 미래 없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내 이유와 핑계와 원인과 규명을 하라고 우리가 시간 준 게 아니고 너희의 모든 삶은 예배로 끝나고 예배로 시작되는 것이다. 예배할 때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어진다는 것이지. 여러분, 예배하는 인생, 예배 실패는 인생 실패, 목회 실패입니다. 제가 부흥되지 못하는 교회 가서 부흥을 해보면 딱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배 잠깐 드리고 열한 시 예배 드리고 오후 두 시 예배 끝나고 일주일 끝납니다. 주중 예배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다음 주에 구정 명절이 온다든지 그러면 모든 예배 쉽니다. 실패하는 교회입니다. 아이, 가정의 편의를 제공하고 행복을 위해서. 여러분, 행복은 가정 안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있고요. 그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될 때 가정의 행복이 오는 거예요. 궁시렁대고 아멘하면 제대로 아멘 하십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배 실패, 인생 실패, 사업 실패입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가 다 예배 성공한 자들의 간증이잖아요. 예배하지 못하고 나가는 사람 인생이 안 풀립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은 오늘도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그리고 사 장 이십사 절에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가인이 예배 실패하고 아벨을 때려 죽입니다. 예배 실패한 사람들은 계속 시험에 듭니다. 그리고 교회 가니까 은혜 못 받는다고 합니다. 왠지 아세요? 예배가 실패해서 예배 장소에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나오기 전에 우리의 심령의 상태가 중요합니다. 예배를 위해서 한 주간 기도하고 예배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할 때, 여러분, 상상하지 못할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형통의 축복이 넘쳐납니다. 우리는 십계명이라고 있죠. 십계명 중에서 일 계명과 사 계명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고요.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은 인간과 인간의 관계에서 십자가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 수직적 관계의 사 계명까지가 뭔지 아세요? 예배에 승리해라. 예배를 잘 드려라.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이유로도 예배를 핑계하지 맙시다. 종교라는 영어 단어가 religion 이렇게 합니다. Religion. Religion은 religio에서 나왔는데 reli, religio라는 말은 묶다는 뜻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 묶어놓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오늘 여러분들 예배로 등한시하지 마세요. 예배 성공은 우리의 삶의 성공이고, 여러분 하루에 몇 번이고 예배 드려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저는 일 부, 이 부, 삼 부, 오늘은 또 오 부도 해야 되고 저녁 예배도 해야 됩니다. 뭐 그렇게 많이 하냐고. 무슨 비즈니스 하는 것도 아니고. 예배가 좋은데요. 뭐. 어떤 장로님은 예배를 다 드려요. 목사님과 똑같이. 왜 그렇게 드리냐고 하니까 목사님도 그렇게 하시니까 나도 그렇게 말씀 듣겠다는 거예요. 시간이 남아 돌았습니까? 아니요. 주일만이라도 예배하자. 그리고 주중 예배도 하자. 전 세계 어디 가보세요. 수요 정령 예배 없습니다. 금요 성령 집회 없습니다. 새벽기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복받은 민족입니다. 우리 전통적으로 얼마나 많은 예배들을 만들어 놨습니까? 저희 교회는 그 예배를 다 따라합니다. 어쩌면 주일 저녁 예배가 제일 많이 모여요. 단일적으로는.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낮과 저녁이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근데 제 아는 선배 목사님은 한 이삼천 명 나오는 교회가 수요일 날 저녁에 열댓 명 나옵니다. 건강하지 못한 교회입니다. 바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 예배로 승리합시다. 그래서 예배 때문에 성비 건축되고, 예배 때문에 문짝을 달고, 예배 때문에 문지기를 세우고, 예배 때문에 노래하는 자들이 있고, 예배 때문에 레위 사람을 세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데이비 핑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아주 세계적인 위생학자입니다. 정신위생학자. 정신 건강을 위한 위생학자, 세계 최고의 사람인데, 이 사람은 우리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 꼭 네 가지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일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일이 없으면 사람은 건강하지 못합니다. 장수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죽을 때까지 일을 했어요. 두 번째는 일하고 나면 쉼을 가져야 됩니다. 세 번째는 사랑을 해야 됩니다. 사랑이 없는 삶은 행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데이비 핑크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말할까요? 일과 쉼과 사랑은 예배 안에 다 들어있어요. 주님 사랑하죠? 예배가 일이죠? 예배 가운데 안식이 있잖아요. 쉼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하면 우리의 삶에 정신 건강이 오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예배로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들, 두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경건 생활을 해야 된다. 이절은 이렇게 말하죠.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경외함이 무리 중에 뛰어난 자라. 아주 충성되고 무리 중에 뛰어났던 하나냐를 후계자로 세웁니다. 왜? 느헤미야는 다시 바벨로 돌아가야 됩니다. 왕실로 돌아가야 돼요. 근데 누굴 세웠느냐? 경험이 많고 학력이 있고 실력이 있고 재능이 있는 사람 세운 게 아니고 충성스러운 사람, 경건한 사람을 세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외모보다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고린도서 사 장 일 절 이 절 보니까 사람이 우리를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맡은 자들에게는 충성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기본이 있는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본기가 안 돼 있는 사람은 안 써요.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은 기본이 없어요. 기본이. 예. 기본이 안 된 사람은 인생이 안 풀립니다. 기초가 기초 체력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기본이 돼 있어야 돼. 가장 기본이 돼 있어야 돼. 할렐루야. 경건 생활을 우선하세요. 제가 어떤 책을 읽으면서 감동적인 책을 읽었어요. 그 책 이런 내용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태양은 뜨지 않습니다.
뭐 말이 안 되잖아요. 태양 기도한다고 뜹니까? 이 말은 뭐냐면 태양이 뜨는 것처럼 나는 기도한다는 거예요. 매일 기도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루에 첫 시간 침대에서 내려와서 발바닥으로 발바닥을 밟기 전에 나는 무릎으로 밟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경건한 거죠. 여러분 하루하루를 기도로 그렇게 살아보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세 가지만 잘 하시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실 겁니다. 형통케 하실 겁니다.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 새명성교회는 밤낮으로 예배하고 기도했습니다. 칠 일의 기적 에스크 기도를 밤 여덟 시만 되면 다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우셨고 형통케 하셔서 고덕국제지역에 우리가 언감생심 여러분들 십 년 전에 이곳에 세운 이 새명성교회 동탄이 어떻게 거기에 백억짜리 공사가 가능합니까? 이건 임파서블이에요. 불가능한 거예요. 아무도 할 수 없는 거예요. 백억을 n분의 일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일 인당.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자체가 여러분 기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우셨고 형통케 하셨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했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제가 첫 번째는 예배 헌신하시고요. 두 번째는 경건 생활, 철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헌신하세요. 삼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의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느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습니다. 이때 느헤미야를 따라온 사람들이 몇만 명이냐면 오만 명이에요. 일 차 포로 귀환이 된 오만 명이에요. 오만 명이 들어왔는데 성벽 재건은 칠십 년 정도 이렇게 되니까 칠십 년이면 집이 다, 여러분 칠십 년이 뭐야? 칠 일만 집에 두어둬도 거미줄이 치고 난리가 납니다, 집이. 근데 제일 먼저 와가지고 야 오늘 밤에 어디서 잘 거야? 하고 가서 집 수리하고 집을 어떻게 하겠다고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제일 먼저 와서 성벽 재건했고 그리고 성벽을 다 수리한 다음에 자기 주택을 수리했다는 말이에요. 이것을 지도자들이 먼저 앞서서 헌신하고 헌물해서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헌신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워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 때문에 감동받고 감격받고 주님 앞에 헌신하듯이 새 생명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정말 포로들이 오만 명이 일 차 포로 되어서 돌아오는 것이 너무 고마워서 하나님 잃었던 우리 민족을 다시 찾고 성벽이 재건되고 하는 게 너무 고마워서 자기 가족, 가족 집부터 수리한 것이 아니고 성벽을 먼저 재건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팍스 아메리카나는 미국 보세요. 미국을 우리는 북미라고 말하죠. 영국의 청교도들이 성공회가 너무 핍박하니까 신앙생활 잘해보겠다고 자그마한 배에 올라타서 그냥 우리가 닿는 그곳에 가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자. 그렇게 시작된 것이 미국입니다. 메이플라워를 타고 와서 미국에서 상주에서 들어갔더니 인디언이 지키고 그들에게 씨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개척을 하고 개간을 하고 어? 정말로 오늘날의 미국이 되기까지 그들의 우선순위가 뭔지 아세요? 그들이 그렇게 척박한 곳에 잘 곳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그곳에 가서 제일 먼저 지은 게 뭔지 아세요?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그들은 교회를 세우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리고도 집을 안 지어요. 그리고 학교를 짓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를 지은 다음에 자기 집을 지었습니다. 이 우선순위가 잘 되었던 미국은 오늘날에서 세계를 아우르는 팍스 아메리카나가 됐습니다. 여러분의 삶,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안 풀릴까? 풀리려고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이것 해보고 저것 해보지 말고 오늘 딱 세 개만 하세요. 예배로 승리하세요. 경건생활하세요. 할렐루야. 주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해 보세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형통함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이거 못하니까 마귀의 하수인으로 신하고 맨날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뭐가 바쁘다고 그러고 없다고 그러고 없다고 그러니까 맨날 없지요. 안 된다니까 맨날 안 되지요. 은혜 받아보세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한 이 세 개만 그냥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의 미래는 그냥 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스무 살에 가난한 집에 살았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는 한 번도 어머니께 아버지에게 용돈 탄 적이 없어요. 학비를 탄 적도 없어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되게 하시더라고요. 첫 시간 기도했어요. 신학생 때 학교 갔지만 기도했어요. 대학 때 기도 다녔어요. 온 예배 다 참석했어요. 학교는 빠지고 예배는 참석했어요. 그리고 늘 무릎 꿇었어요. 그리고 헌신했어요. 주님 앞에 온전하게 헌신합니다. 다 드립니다. 근데 하나님 부족하지 않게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영광된 삶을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마귀가 질질 끌고 다니고 맨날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누구 탓이나 하고 시험 들었다고 하고 병든 소리나 하고, 여러분 그런 소리 하려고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살다가 인생 죽겠습니까? 억울하지 않으세요? 하루하루가 얼마나 귀합니까? 언제까지 불평과 불만으로 점철된 인생을 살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쓰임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의 모든 행동과 태도 바꾸어서, 에덴 동산의 실패는 뭡니까? 우선순위를 바꾸니까 선악과 약속의 말씀 짓고 하나님과 살면 정말 될 터인데 그걸 저버리고 인간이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 파괴되고 인격이 파괴되고 사람이 사람을 죽이고 신앙의 기초가 든든하지 못하니까 지금도 넘어집니다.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 편에 서는 게 믿음 아닙니까? 믿음 뭡니까? 하나님 안에 살겠다고. 여러분 주보 중심으로, 주보의 프로그램 나가잖아요. 뭐 합니다 하면 그 중심으로 스케줄 맞춰야지. 내 스케줄에다가 교회를 맞추지 말고 하나님 말씀 맞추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내 스케줄 맞춰가야지. 왜 아멘이 없어? 할렐루야. 그런 믿음을 가지세요. 그러면 여러분 미래는 그냥 됩니다. 제가 보장할게. 금년 한 해 이천이십오 년도 한번 그렇게 살아봐요. 연말 근데 아무것도 안 돼서 내가 보상해 드릴게. 시간 보상, 물질 보상 다 드릴게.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어영부영 믿지 마세요. 그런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은 정확한 과학입니다. 믿음은 과학입니다. 기도는 과학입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여러분 하나님 심지 않니 거두지 못하게 합니다. 저는 그 믿음으로 오늘 신학 일월 세 번째 주를 권면하는 거예요. 예배 승리하세요. 할렐루야. 경건 생활로 승리하세요. 헌신과 충성 때문에 승리하세요. 여러분 오십이 주 하나 못 드려. 여러분 새벽 예배, 우리 모든 주중 예배, 여건이 주어지든 안 주어지든 한번 일 년 동안만 충성과 최선을 다해봐요. 그러면 상상하지 못할 것들로 이야 하나님께 쏟아부어 주시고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고 형통케 하시는 복을 받을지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믿음으로 금년 한 해 또 각오 결단하고 시작합니다.